야, 근데 이거 재밌다. 잘 만들었다. 야, 개꿀잼인데 이거? 안녕하세요, 에픽게임티비입니다. 이번 포트나이트 업데이트로 진격의 거인 콜라보한 입체 기동장치가 나왔는데요. 뭐 보관함이나 뭐 바닥 이런 데서 얻을 수 있다고 하는데 어떤 거냐면 일단 영상 한번 볼게요. 야, 지린다. 실제에서 바로 써봐야겠죠? 바로 가볼게요. 근데 그 전에 리바이 병장이랑 어딨냐? 아, 있다. 자, 그것부터 바로 살게요. 번들부터. 미카사와 리바이 번들 세트로 구매. 아, 저는 일단 리바이로 장착할게요. 자, 로딩 화면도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것도 사줍니다. 글라이더 껴주고, 수학도구 해주고. <laughs> 진격의 거인 뛰는 자세. 광란으로 뛰는 자세. <laughs> 진짜 개킹 받는다 하나같이. 자, 이제 구매를 다 완료했습니다. 네, 아무튼 이렇게 장착을 하고 바로 가볼게요. 아, 리바이 병장을 여기서 사용을 하네. 똑같이 생겼습니다, 아주. 아, 그리고 엘런 예거가 이게 배틀 패스에서 등장을 했거든요. 장신구랑 수학도구랑 의상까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거는 배틀 패스로 얻으셔야 돼요. 야, 로딩하면 일단 입체 기동장치 저거 바로 써봐야겠다. 내가 봤을 때 이건 진짜 안 사면 손해야. 앤빌 스퀘어 지하 어디에 뭐 보관함 숨어있다 했거든요? 글라이더 한번 구경해볼까? 어디 거? 오, 간지나는데? 던져가지고 누가 나 쏘는데? 아, 그냥 보내줘라 그냥. 일단은 저기로 가야 되는데. 아니, 쏘지마! 일단 수학도구. 오, 휘두르는 거 괜찮아. 모션 마음에 들어. 좋았나? 어, 나왔다. 아, 이게 여기 있었네? 이게? 어, 존나 신기해. 아, 이렇게 날아가서 공격을 이렇게 알았고. 이제 총소리가 나긴 하거든요? 야, 이거 상대하기 쉽지가 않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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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할 수 없어? 왜, 왜, 왜? 왜 할 수 없어?
아, 이렇게. 이거지. 그래, 이거야. 이 느낌이야. Kinetic Blade랑 같이 쓸까? 내가 봤을 때 Kinetic Blade 먹어가지고 같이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은데. 뭐야? 아, 이거 다 썼는데 어떡해? 회복 안 하나? 들고 있어야 회복되나? 이거 그냥 소모품인가 본데? 뭐 안 찬다. 차오르지가 않는다. 입체기동장치 새로 못 가나? 왕관? 어? 있다. 갈아 낄게요. 이렇게 들어가시고. 야, 입체기동장치 이거 좋다. 근데 약간 컨트롤하기가 조금 어렵다. 그리고 너무 막 쓰면은 달아서 없어지니까 그건 좀 아쉽네. 안 그러면 또 너무 사기일 것 같기도 하고. 일단 재밌어요. 개 재밌어 진짜. 약간 포트나이트는 근접 무기가 맛집인 것 같아. 아, 이게 자꾸 싸우다 보니까 이게 물리네. 까비다. 야, 근데 이거 재밌다. 잘 만들었다. 야, 개꿀잼인데 이거? 아, 이렇게 리바이, 미사카 번들. 아, 미사카 번들을 안 썼네. 아, 미카사, 미카사 아커만. 이번엔 미, 미카사 아커만으로 갈게요.